안녕, 쉬운 수학의 쉬운쌤이야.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할 내용은 중학교 수학의 중요성이야. 왜 갑자기 중학교 수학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게 되었는지. 자, 우리가 여러 가지 매체를 보면 고등학교 수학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들 하고 있어. 고등학교 수학은 이렇게 해야 된다. 고등학교 수학은 선행이 필요하다. 뭐 예비 고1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가. 뭐 1학년 때는 어떤 공부를 하고 2학년 때, 뭐 3학년 때 여러 가지, 그리고 공부를 하는 방법이라든지 문제집을 선택하는 방법, 뭐 문제 푸는 요령 너무나 많이 나오는데, 그만큼 고등학교 수학이 중요하다면 그 기초가 되고 있는 중학교 수학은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지. 그런데 중학교 수학이 중요하다고 말을 해주는 매체는 거의 없고, 중학교 수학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또 문제집 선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또 문제를 풀 때 우리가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에 대한 어드바이스를 해주는 그런 정보가 너무나 없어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중학교 수학 공부를 어떻게 할지 내용에 대한 영상도 올릴 거고, 1, 2, 3학년 다 공부 내용을 올릴 거고, 그리고 문제풀이 내용 영상도 올릴 거야. 그러면 그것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, 오늘은 특히 중학교 수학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야. 다음 시간에는 또 공부한 요령이나 이런 것도 많이 이야기할 거고. 그럼 고등학교 수학은, 고등학교 수학을 하기 전에 우리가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올라왔잖아. 초등학교 수학의 계단이 아마 여기 10이라면 중학교는 아마 한 30 정도 될 거야. 그런데 이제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를 딱 가보면 100으로 갑자기 뚝 뛰는 거야. 그럼 이 뛰는 크기, 이 뛰는 만큼을 어디서 공부해야 돼? 학교에서 공부를 시켜준다? 이건 거의 불가능하지. 학교에서 선생님은 일단 많은 아이들을 놓고 가르치시니까 기본적인 걸 가르쳐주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자기가 문제를 풀면서 스스로 공부하면서 난이도 있는 문제를 풀면서 고등학교 가서 배울 100의 난이도에 맞추는 이 차이 70을 자기가 극복을 할 수 있게 노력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. 고등학교를 딱 가면 난이도도 갑자기 빵 뛰고 내용이 너무나 많아져. 중학교 내용하고는 비교가 안 돼. 1학년 1학기, 2학기 배우는 내용이 그냥 계속 질주를 해도 모자랄 정도의 그런 방대한 내용이야. 그러면 그렇게 많은 내용들을 우리가 습득을 해서 이해를 해야 되는데, 그 습득을 하는데 필요한 기초가 바로 중학교 수학이라고. 그리고 고등학교 그 많은 내용을 공부하기 위한 공부하는 방법도 좋아야 되잖아. 안 좋은 기계를 가지고 좋은 물건을 만들 수 없듯이 내가 공부하는 방법도 나한테 최적화가 돼 있어야 돼. 그 방법을 중학교 때 익혀서 올라와야 되는데, 그것들이 잘 안 되면 고등학교 가서 누구나 갈팡질팡 갈팡질팡. 그렇다고 중학교께 기초가 된다고 해서 고등학교 수학을 하고 있는 고등학생 때 중학교 걸 되돌아가서 본다? 이건 너무나 말이 안 되는 일이야. 힘들어. 시간도 안 돼. 달려도 부족한데. 중학교에서 배운 총알이 10개가 있다. 이 총알 10개가 고등학교에 와서 내가 써야 될 총알이야. 이 10개의 총알을 가지고 고등학교 가서 맞춰서 써야 되는데 내가 여기서 중학교 때 10개의 총알만 들고 오냐, 100개의 총알을 다 장전해서 가지고 들어오냐. 100개의 총알을 다 가지고 온다면 고등학교 공부하는데 아, 필요할 때마다 내 총알을 꺼내서 쓴다면 좋겠지. 이거는 아주 이상적이고 중학교 공부를 잘한 거지. 기초가 빠지지 않는다는 얘기야. 그럼 이렇게 중학교 때 배우는 이 100가지의 총알을 가지고 내가 그대로 가지고 올 수 있도록 우리가 중학교 공부를 잘 해야 된다는 얘기야. 중학교에서 공부를 제대로 못하면 고등학교 와서 쓸 총알이 없잖아. 그렇다고 여기서 되돌아가서 가져오지도 못하는 상황이란 얘기야. 중학교는 고등학교보다 고등학교 기초를 공부하기에 유리한 조건이 있어. 뭐냐면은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 그게 학교 시험이 아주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단 얘기야. 이거는 뭐를 기준으로 하냐면 대입을 기준으로. 고등학교에서 치는 학교 시험은 그대로 대학교 갈 때 이 성적을 들고 가잖아. 그렇지만 중학교 때는 그렇게까지 심각한 건 아니잖아. 그래서 내가 중학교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하는 좋은 조건이 되고 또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공부는 조금 난이도가 약해서 내용이 적어서 시간이 내가 좀 널널하다는 거지. 시간이 조금 충분히 있고 그 다음에 학교 시험 성적에 그렇게까지 막 목매달아서 열심히 하지 않아도 되는 거지. 그러면 이렇게 시간 여유도 있고 시험 성적에 신경도 덜 써야 되는 것은 거꾸로 말해서 내가 가질 수 있는 시간을 더 많이 가질 수 있고 또 내가 좀 난이도 있는 문제를 풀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거지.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우리는 세상에 있는 문제를 다 풀어볼 수는 없어. 그럼 어떻게 그 중에 내가 10개를 풀어도 100개의 효과를 낼 수 있게 문제를 푸는 방법이 중요하지. 하나의 문제를 풀 때 내가 잘 안 풀려서 해답지를 보고 아, 그렇구나 이렇게 풀면은 그 문제는 절대 내 문제가 될 수가 없어. 내가 풀 때까지 심하면 일주일이 걸려도 내가 그 문제를 붙들고 늘어져서 계속 생각을 해서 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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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물론 그 방법이 틀릴지라도 10개의 방법을 써서 10개의 방법이 다 틀렸을지라도 그때 10번 생각한 그 사고의 덩어리들이 내 머릿속에서 내가 다른 문제를 풀 때 도움이 돼서 상승 효과를 낸다는 거야. 그래서 문제를 풀 때는 시간을 많이 걸려서 푸는 게 훨씬 좋아. 그 공부를 중학교 때 해야 돼. 그걸 중학교 때 해서 고등학교에 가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야. 그래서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얘기는 고등학교 가서 아, 그때 안 되면 그냥 중학교 거 뭐 다시 돌아가서 하지 이런 마음을 절대 가지면 안 되고 중학교 공부는 중학교 때 여유가 있을 때 완벽히 중학교 공부 중학교에서 완성 지어 놓고 고등학교를 가자 이런 얘기야.
오늘 중학교 수학의 중요성을 얘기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문제를 풀 때 정확하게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, 문제집 선택하는지 그런 것들도 올릴 거고 문제풀이 영상이나 개념 영상도 올릴 거니까 많이 보고 도움이 되기를 바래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자. 안녕.